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출발! 빵빵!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마가복음 6장 42절에서 44절 말씀. 아멘. 와글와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였어요. 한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참 좋아요. 어린아이도 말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 재밌어요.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모두 모두 즐거웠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어느덧 저녁이 되었지요. 그때 꼬르르르륵 하는 소리가 났어요. 아이고, 예수님 말씀을 듣다 보니 배가 고픈 것도 잊고 있었네. <laughs> 맞아, 벌써 저녁 때가 되었어. 꼬르륵 꼬르륵 여기저기서 꼬르륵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배고파하는 사람들을 보신 예수님은 마음이 아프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렴. 네? 이 많은 사람들에게요? 두리번 두리번 제자들은 먹을 것을 찾아보았어요. 예수님, 이 어린아이가 가져온 물고기 2마리하고 떡 5개가 전부예요. 사람들을 모두 풀밭에 앉게 하렴. 네, 네, 예수님. 여러분 모두 모이세요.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떡과 물고기를 들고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누어주며 말씀하셨어요. 떡과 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떡과 고기를 나누어 주었어요. 그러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떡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어도 모자라지 않았어요. 와, 정말 맛있어요. 주고 주고 또 주어도 그대로 있네. 와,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좋아요, 좋아. 주고 주고 또 주어도 그대로 있네. 먹는 사람 즐거워해. 아, 행복해. 와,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까 행복하다. 모두 함께 배부르게 먹었어요. 모두 모두 즐거웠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음식도 나눠 먹었어요. 하하호호 모두 모두 즐거웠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 모두 함께 즐거워하는 나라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면 즐거워요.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즐거워해요. 아멘, 아멘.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즐거운 나라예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즐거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